구. 와, 이천팔백사십팔. 야, 랭커잖아. 이천팔백사십팔이면. 와, 이거 이길만 하려나, 이게? 이거 카고라 데려갈 것 같은데, 세이미보다. 제 딜 너무 세가지고. 스턴 아니면 답이 없거든요. 아, 이천팔백. 육십육 오오오였나? 육십육이었는데 둘이가 오오오인가?
これでよし。流水の勾玉。
아카 꽃쪽에 돌 것 같은데 얘가. 모모카는 모모카는 안 놀 것 같고, 정말 센 모모카 놀고.
涙は雨に紛れるかしら。
나라면 간무한테 줌. 저라면 간무, 가분무사한테 줘요. 도박하네? 이거 못 죽이면 얘가 지는데? 이거 못 죽이면 져 너가. 아, 도박은 안 할 줄 알았는데 이거.
その痛み。
아, 육오 육오사 했어요? 이 사람 도박 안 했으면 할만했는데. 턴을 밀칠 필요가 없다.
私が預かっておくね。
이거 스킬 써서 밀칠 필요가 없어요. 그 다음 문어거든요. 이게 무조건 스킬을 쓰, 쓰면 안 돼요. 이게 상대 딱 턴 보고 하면 돼요. 너가 오는 거 의외다. 너 씨, 나 욕먹을 뻔했다. 너가 와서, 너가 와가지고. 뭐 별로 상관없으니까. 이러면 공버프 없는 또 뛸라나? 공버프 올리려고? 근데 안, 만 안 될걸? 턴 걸라고. 근데 이 다음에 스킬 쓰면 죽을 텐데. 그래서 이제 뭐, 제가 이제 제가 모모카가 있어서, 모모카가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안전한 거예요, 이게.
이제 이걸로 속도 조절하는 거, 얘가. 제 덱은. 얘가 속도 조절을 하면서 상대랑 내 턴 보면서 속도 조절을 해요, 제가. 얘 고획조로. 방금 같은 경우는 이제 간무 바로 뒤에 우녀가 와가지고 스킬 안 쓴 거지. 이렇게 속도 조절 해가지고. 아유, 운입니다, 운. 클라스. 예, 살속공항이에요. 아, 나 자목이 제일 무섭던데. 아라카보다. 얘 한 번 터지거든요, 얘. 짱나게. 음, 딱히 속박 거래가 없거든요. 그래 가죠. 육십육? 뭐야, 염라 이야? 장난쳐 지금? 이짜리 들어왔어? 미친거 아님 이거? 아니 장난쳐 이짜리 들어왔니 이거?
わらわに屈服せよ。
야, 그것도 왜 우녀 타 쓰냐 또?
流水の勾玉。
아니 우녀에 왜 씀? 얘 점수 어떻게 올렸지 이거? 잘 안 걸릴 텐데 버프가 있어야 되는데 걸릴라나? 뒤로 백하면
私には守りたいもんがあるからね。
나가네? 왜 나가지? 아니 왠지 좀 잘못 놓은 것 같아. 아 근데 잘못 놓은 거 아니에요. 왜냐면은 속도가 제 꽃조개보다 빠른 거면 아마 템 세팅 잘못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염라 뭐 한 사성? 오성 있는데, 아 근데 그, 그것도 아닌데? 아니 왜 이성 들고 왔지? 이거? 이성을 왜 들고 왔지? 그것도 아닌데? 이성을 들고 올 리가 없거든요 이게. 아니 아무리 빨라도 그렇지 이성은 아니지. 음... 고역주가 당연히 딜일 테고, 묶을, 뭐 묶어도 필요 없는데? 카고라로 가자. 묶어도 뭐 필요가 없어요. 육. 누가 사였는데? 누가 사였죠? 보신 분 한 명 사였거든요. 누구였지? 누가 사던디?
これでよし。
얘 뭐 불꽃 끼고 있네 얘. 활용이 아니라. 지장상 간무.
軟弱の構え。
母さん、風雨からあたしらを守ってくれるんだ。
その痛み、お分けください。
와, 근데 흡혈이 세, 아니 고획조 세네. 데미지 많이 갔네 오늘이. 나가네? 왜 나가지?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씨. 아니 뭐 좀 회복은 나가야지. 왜 나가는겨? 후후! 순위 팔십팔 위! 나이스합니다. 이천구백삼십육. 와, 육성 왜, 육육오오였는데? 모모카 육. <laughs> 모모 육, 아라 육? 아, 큰일 났는데, 이거. 터지는데, 아, 방카 걸려, 사필. 죽겠다, 얘. 어? 아, 센 사람이잖아, 이거. 이걸 어떡하냐? 밀려야 되는데, 얘를. 얘 밀치자. 아, 근데 밀쳐봤자 또 카고라 땡기면 소용없거든, 이거. 다른 애를 밀쳐야 되는데. 너, 너.
あたしには守りたいもんがあるからね。
어, 알았다. 너만 안 걸렸다? 다른 애들 다 뒤로 가는데. <laughs> 의외인데? 너만 안 걸렸어.
空も泣いている。
일단 흑백이 죽었다. 아, 뭐 회복이도 전에 게임 터지네. 아, 못 이기겠다, 이거. 아, 아라카와 무섭다. 속도 접으니까 그냥 지네. 중천에라도 뛰어들어야 되는데.
아라카 너무 힘들어요.
来なさい。
접대? 접대라뇨. 아, 아라카 덱 너무 싫어. 속도요? 아니요, 하나도 안 올렸어요. 육육오오사. 누가 사였는데? 좌분가.
すべてを受け止めるでござる。
これでよし。
와따, 존나 센 거 보소. 말 서포트 육성 찍어야지. 아, 이거 게임이 너무 안 되는데. 일단 우녀 찍으면 우녀 죽고요. 근데 이 사람이 뭘 찍을지 모르겠어요. 우녀 찍으면 우녀 무조건 죽어요. 만화가 없나 본데? 관리 잘못했나봐.
明治、はやて。
くだらん。盤石の構え。
流水の勾玉。
한 명 잘리고 시작하네.
私が預かっておくね。
고역은 필요 없고 얘 뒤로 보내자.
か風雨からあたしらを守ってくれるんだ。
아, 반각 걸렸네. 음.
あたしには守りたいもんがあるからね。
この
探検。
その身で受けなさい。
아, 속지 몇 개 되네. 아. 나이스. 안 풀렸고.
これでよし。
그 다음 턴 오면 얘가 오겠지.
風不運からあたしらを 守ってくれるんだ。
뒤로 한번 보내고 자르고. 음, 상대 고획조 여기 있네. 땡겨서 얘 살린 것 같아.
その痛み、お分けください。明治、早く前を、桃の花。
나이스. 하... 힘들다. 그래서 낮은 사람 만나네. 편하라고 좀. 아. <laughs> 낮은, 이런 건 낮은 사람이 아닌데. 이런 사람들은. 간무 있으면 카고라 써야 되는데. 육육오오오. 아, 이런 사람, 낮은 사람들 아니야, 이거. 육육오오였죠? 아, 이거 일단 죽고 시작했는데, 얘는.
私が預かって。
흡혈기. 흡혈기 터지고 시작했는데. 우녀? 야, 내 우녀 그렇게 만만하냐?
涙は雨に紛れるかしら。
너무한다. 시식이?
軟弱の構え。
아, 근데, 아, 탱고가 딜이 아니었네. 이러면 지는데. 이러면은 세임에 들어왔어야 했는데,
これでよし。
이러면 세임에 들어와야 될거든요. 이길려나 이걸? 효도 꽤 높은 것 같은데.
盤石の構え。全員死ぬがいい、小兵どもめ。
正常。私が預かっておくね。
위험한데 이거.
流水の勾玉。
아, 진짜 족제보다 먼저 올 거라. 아, 이러면 지는데. 아, 족제보다 먼저 왔었어 내가.
これでよし。
일단 운영 죽었고 못 살겠네 쟤는. 딱 찍으면 운영 죽고. 이게 살았어? 왜 죽겠지? 왔다? 이걸?
空は泣いていい。
이러면 해볼만하지. 턴 누구냐? 누가 이거? 족제비인가? 둘이 턴 끝났고 족제비인가 보네. 얘를 뒤로 보내고,
あたしには守りたいもんがあるからね。
その痛み、お分けください。
뒤로 보내놓고. 아, 방어 끼면 안 되는데 이거. 도박 한번 할까요? 아니면 그냥 할까요? 아, 이거 방어 끼면 위험한데. 세임의 방구. 흡혈귀만 걸리지 말아라.
煉獄の苦しみ。
샤, 방구 안 깼고요.
私が預かっておくね。
盤石の構え。
流水の勾玉。
우갸갸스. 도발을 얘가 걸려있는데 솔직히 풀 이유가 없거든요. 풀면은 아니요, 어제 풀 이유가 풀어줘야 되나 이걸? 아, 풀어줘, 안 풀어도 될 것 같은데 잠깐만, 턴이 모모카 오면 한번 힐하고 그렇게 하면은 아, 어차피 마나가 마나 다 차네. 마나 다 차요. 씨씨가 두 개라서 운영 혼자 벅차거든요.
すべてを受け止めるでござる。
これでよし。
眼中古神。
ほーら、前、桃の花。
얘가 딜이 아니어서 못 부실 텐데. 나이스. 개꿀. 턴 꼬였죠? 왜냐면 간무 오는데 제가 오거든요. 지금 뒤에 운여가.
貧弱の構え。
얘가 못 터치거든 무조건. 아까 데미지를 봐서 알거든요. 그러면 이제 풀고 저 턴 꼬였죠 저기. 그리고 나는 모모카를 땡겨와서
前を、桃の花。
이제 턴 꼬였거든.
お開けください。
이게 은근히 변수가 많아가지고 이게 상대가 턴이 다 순서, 그러니까 속도 맞춰놨는데 이게 턴이 꼬여버려요. 이거 뭐에 터지나 따라서. 그러니까 여기서 자부 다음에 딜러 해야 되는데, 근데 막 딜러가 앞에 오고 자부가 막 뒤로 갈 때도 있고, 잘못 터지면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제는 좀 여기, 여기 이상은 좀 힘들 것 같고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딱, 딱 보여줄 거만 보여주고.